벽 대신 창을 내는 이유.
Hello. 오늘이 시현생, 오늘장 시현생이에요. 손영재 선생, 기도나무 하늘에서 와서 천년에서 이 땅에 어머니가 와서
소중한 것들과 통하고 싶어서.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창, 작품 휴그린.
왔다 그래요. 그러니 그냥 우리는 아무리 정성, 순정, 순원, 순복이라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야 되는 거야. 섬마을 선생님? 이미자 선생님, 섬마을 선생님. 그래서 위로자가 <laughs> 나밖에 없어. 나를 위로해주는 시간이야. 해가 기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올 총각 선생님. 19살 샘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에 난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 그냥 가사도 재밌고 이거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부르던 노래로 그냥 신나잖아요. 그냥 뭐 힘내요 가야지. 너무 이게 뭐 골치 아프고 이것저것 정말 듣고 땡기는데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 하려 왔는가 총각 선생님. 야! 구름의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. 서울에 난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행복한 시간 되세요. 그래도 내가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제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일부 미꾸라지 한두 마리지 가만히 보면은 참 저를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사람이 재밌어야지.
자, 플리트우드 맥 Dream Street. 네.
그리고 편안해야 되거든요.
이 플리트우드 맥이 처음 결성됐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블루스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
우리가 추구하는 거는, 우리 인생이 추구하는 거는 우리 인생이잖아요.
근데 당시 그 피터 그린이라는 이 사실 그 영국 60년대 브리티시 블루스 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에요.
우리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다는데 우리가 뭘 내일 일은 난 몰라요. 하루하루 사는 우리 인생인데 하루하루 매 순간 하루하루 최선만이 최고돼.
아까는 세상을 떠났죠. 지난해 여름에. 근데 이 피터 그린이 밴드를 활동하게 된 계기가 너무 그 약물 마약 중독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 그만할래 떠나버린 거죠.
그리고 지금 이 순간, 지금 이 순간뿐이지 그때 그때 달라고 또는 내일은 큰 기대를 하는 거예요. 누구를, 사람을 기대하는 게 아니야. 물론 사람도 기대해야지만은 좋은 분들이 많아요.
60년대, 70년대 초중반까지 보면 전 세계 그 역사책에서 보면 미국이라는 영국의 번호에 대한 뮤지션이 더러더라고요.
자꾸 보니까는 좀 부정적으로 한번 내가 상처받았다고 해서 뭘 피해를 봤다고 해서 이거 내가 화가 나가지고 막 이러고 세상을 막고 막 뭘 다 전체가 아닌 거야.
그래서 뮤지션들이라고 하면 한 절반 이상이 취해 있던 그런 어떤 시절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게 다가 아니고 정말 일부
그래서 본의 아니게 밴드로서는 음악적인 방향 전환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시기였고 키웨이 빠져나가니까 음악적인 변화가 있는.
미꾸라지 한 마리가 꾸정물을 딱 일으킨다고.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그래도 많이 다쳤지만 살아있으니까
그래서 이제 새롭게 그 밴드의 기타리스트로 자리한 마크 웰치라는 인물, 또 데릭 코언이라는 또 아주 젊은 가수가 기타 연주를 맡으면서 블루스에서 소프트 락으로 변환하게 됩니다.
그래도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버지는 네 생명이 더 귀하다 그래요. 그래서 주님은 그러시니까 우리가
근데 그 70년대 중반 즈음에 그러니까 미국으로 건너가기 전까지 밴드가 굉장히 잘했어요.
내일 죽기나 말기나 뭐 50평생 살았으면 뭐 잘 먹고 잘 살았으면
데릭 코언도 술 먹고 나들이다가 해고를 당했어요.
뭔 적이나 많아. 그래도 다 해볼 거다. 뭐 했으면 <laughs> 한평생 잘 반평생밖에 안 살았는데 지금 아직 반평생을 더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아이고 그래도 잘 먹고 잘 살아서 뭐 여한도 없어요.
신기하죠. 또 이제 그 데릭 코언 이후로 또 마크 에스펀이라는 기타리스트가 들어왔는데 이 사람도 얼마 후에 앨범 한 장 창피하고 해고를 당하는데 이유가 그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가 자기 아내와 함께 술 그러니까 둘이
내일 죽어도 우리가 정말 그 어디나 천국이고 사나 죽으나 천국이고 우리는 천국 준비 뭐 공부 다 하고 뭐 상을 하늘 복 다 짓고.
그래서.